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한 뒤에 고속도로와 같은 길이 쫙 열리는 것만 이제 베드로는 이미지를 그렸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보좌에 올라가시고 왕좌에 올라가시고, 그리고 베드로는 그 옆에 서서 그 왕권을 동일하게 누리며 인생의 꽃길이 펼쳐지는 그런 이미지만을 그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이제 십자가에서 고통받아 죽게 될 것이다. 그때 베드로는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본인이 이미지를 그렸던 것과는 다른 스크립트, 다른 대본이 나오니까 이제 베드로도 예수님에게 거의 반항하듯이, 예수님을 거의 가르치듯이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제가 다 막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저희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나에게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불편함과 또는 어떤 문제 가운데 처해 있을 때, 아, 이것은 사탄이 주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기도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나를 묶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은 물러갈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의 돈줄을 막고 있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뭐 이런 기도 많이 하셨죠. 사업은 잘 될지어다. 모든 것은 다 회복될지어다. 믿습니다. 이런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뭐 굉장히 혼동스럽죠. 사실은 이게 사탄이 주는 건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인지. 저희들이 죄에 대한 삯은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겪는 광야의 길에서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과정은 우리에게는 존재한다라는 것. 아이들에게 사춘기가 절대 필요 없는 것은 아니겠죠. 쓸모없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있어서 사춘기는 당연히 거쳐야만 합니다. 우리 아이는 사춘기 없이 그냥 지나갔어요. 얼마나 감사한지는 몰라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를 엄청 했답니다. 기도 많이 하면 사춘기 없이 우리 아이들 잘 지나갑니다. 이런 것은 없습니다. 사춘기를 어떻게 잘 지나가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부모를 떠나 스스로 독립할 수 있는 훈련을 겪어서 장성한 성숙한 어른으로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대학교 가서도 또는 사회에 나아가서도 겪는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전 겪어보지 못했던 사기와 거짓말을 얼마나 저희들이 많이 당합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것. 부모 밑에서 있다가 보호 아래 있다가 사회생활에서 겪는 여러 가지 고통을 반드시 겪어야만 우리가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겠죠. 그런 과정 없이 한 번에 낙하산으로 어느 자리에 올라서게 된다면 우리는 이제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곧 있으면 쓰러진다. 곧 있으면 포기할 거다. 곧 있으면 어떤 문제에 부딪히게 될 거다. 우리는 그런 문제들을 이제는 어느 정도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두 연인이 이제 결혼을 위해서 흥분 상태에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 결혼합니다. 축복해 주세요. 얼마나 흥분되겠습니까? 이제 사랑하는 두 사람, 남녀가 만나서 이제 결혼을 준비하고 이제 같이 신혼집도 준비하고 뭐 여러 가지 신혼여행도 갈 준비도 하고 아이는 몇 명을 낳을 것이고 계획을 짜고 행복한 그러한 시간들을 보낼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예상하고 있습니까? 결혼 한번 해봐라. 네, 우리는 예상이 다 되죠. 그러나 우리는 결코 그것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직접 겪어봐야 아니까. 말해준다고 해서 모르죠. 겪어봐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한 지 20년, 30년, 40년, 50년이 이 과정을 반드시 지나가야만 50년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혼 기념 50주년. 그날을 반드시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30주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우리 지난주 제자훈련 때 어느 한 자매님이 여전히 저는 남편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겠어요. 네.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남편이 사탄일까요? 사탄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죠.
우리는 그러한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절대 베드로가 한 그 말에 대해서 베드로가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한 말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넘어지게 한다라는 것은 실족케 한다라는 뜻입니다. 실족케 하는 그 이유는 베드로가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신이 이미지를 그렸던 것과는 다르게 진행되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막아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겪어야만 하는 과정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지역교회, 개교회가 개교회만이 갖고 있는 context가 있습니다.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시간을 저희들은 겪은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문제가 있어서나 사탄에 뒤집어 씌웠거나 이단이라서 겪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성숙해지고 건강해지기 위하여서 겪어야만 하는 과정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놓고 우리 교회를 부정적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런 안타까움은 있겠죠. 아, 이랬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안타까움은 있겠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시간을 반드시 겪어야만 했던 것이다 라는 것. 내 생각과는 다르다라고 해서 건강한 교회로의 전환을 부인하거나 부정적으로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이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그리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은 십자가 없는 영광을 말하는 것이죠. 수난이 없는 영광. 그러니까 어떠한 문제 없이 영광만을 바라는 것. 그러니까 인간적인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내가 열심히 예배만 잘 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만을 바라는 인간적인 생각. 네. 피 흘림 없이 얻고자 하는 영광. 고통과 비난과 슬픔과 좌절 없이도 꽃길만 걷고 싶어하는 것이 지극히 인간적인 것이다. 이것은 기독교에는 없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반드시 고난이 찾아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러나 그 고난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시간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형통함이고요. 그 형통함은 나에게 고난이 찾아오지만 그 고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겸비한 자가 바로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그런 섭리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기대하는 것은 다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대하는 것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고 십자가를 기꺼이 받아들이십시오. 십자가를 기꺼이 지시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십자가를 기쁜 마음으로 받으십시오. 네. 십자가를 기쁜 마음으로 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 누가 십자가 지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네, 안 좋습니다. 네, 우리 인간적인 마음이 그렇습니다. 십자가 지는 게 좋겠는가, 아니면 <laughs> 우리 지난주 말씀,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좋겠는가? 뭐가 더 좋겠습니까? 당연히 십자가 안 지는 게 더 좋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만 한다라는 것. 그 길이 녹록지 않고 결코 쉽지 않습니다. 무거운 짐으로 여겨질 수 있으나 그 무거운 짐을 주님이 함께 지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자리를 꼭 지키십시오. 사람의 일과 사람의 생각과 전혀 다른 쪽이지만 그 십자가를 지십시오. 이것을 수평적으로 저희들이 적용한다면 건강한 교회로서 저들이 가야 할 그 길이 쉽지만은 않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눈초리를 받아야만 하고 손가락질을 받아야만 할 수도 있습니다. 시기 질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너희만 유난히 더 그런다라는 얘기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majority 그룹에서 다 이렇게 하고 있다면 저희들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겪는 어려움이 반드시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그때 그것을 신념으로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건지는 모릅니다. 쉽게 갈 수 있는 그 길을 유난히 어렵게 돌아가야만 하는 상황에 우리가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무도 대답을 안 하시는 걸 보니 십자가를 지실 생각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아니겠지만 저희들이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에 우리 개인의 신념도 중요하지만 우리 공동체가 함께 고백하는 신앙 고백과 신념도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나 혼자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옆에서 아니야, 형제님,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끝까지 이겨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대로 살아갑시다. 남들 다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남들이 다 이중장부 쓰고 있다 하더라도 당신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돈이 더 들어가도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가 성경대로 한번 살아갑시다. 교회가 그 한 형제를 그렇게 지지해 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신앙 고백과 신념이 그러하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교회의 지체로서 일원으로서 건강하게 성경적인 삶을 살아내는 공동체 안에서 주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하는 것. 나의 삶에 그들 말씀대로 적용하는 것. 그 삶을 살아내시는 분들 되길 바랍니다. 24절 말씀 보게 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것. 우리가 건강한 성도로서 삶을 살아가는 그 길이, 십자가 길이 어떠한 길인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하고, 두 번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세 번째, 예수님을 쫓는 것. 이것이 참된 제자의 본질입니다. 참된 제자의 본질. 믿는 자, 성도로서의 본질. 무엇입니까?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하고, 두 번째, 십자가를 지고, 세 번째, 예수님을 쫓는 것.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육신의 타락한 본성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겁니다. 육신의 타락한 나의 본성. 나의 본성이 어떠합니까? 죄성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니까 내가 죄인임을 시인하지 않으면 나의 그 죄인된 육신의 그 본성이 뭔지를 모릅니다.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지 모릅니다. 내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께서 내가 죄인됨을 얼마나 육신이 타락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심으로 우리는 주 앞에 두 손 들고 굴복하게 되고요. 굴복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주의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의 능력 앞에 우리는 순종하게 되고 굴복하게 되는 것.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를 부인한 자들은 그 다음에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건 무엇이라고요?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 자신을 희생하는 것. 내일 주일설교 말씀 본문에서도 바울의 희생이 돋보이게 됩니다. 바울이 기꺼이 자발적으로 죄수가 돼요. 사도행전 23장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해 주신 것, 너는 반드시 너가 직접 보고 들은 것, 경험한 것, 지금 선포한 그 복음의 내용들을 가이사에게 가서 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기 육신을 쳐서 스스로 죄수가 되어 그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십자가를 지어 희생하게 됩니다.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 여러분들은 십자가를 어떻게 지시겠습니까? 자기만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당신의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그러면은 내 남편이 십자가입니다. 우리 둘째 녀석이 십자가예요. 이 사람이 십자가예요. 교회 와서는 저 사람이 십자가예요 라고 계속 이제 타자를 향하여서 십자가라고 말을 하는데, 사실 타자는 어떠한 대상일까요? 타자는 사랑의 대상입니다. 십자가가 아니라. 다시 한번 옆 사람에게 인사하십시오. 당신은 나의 십자가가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우리의 형제와 자매가 나의 십자가처럼 여겨질 때가 있거든요. 왼수 같고 더럽고 치사하고, 그래서 옆 사람이 진짜 십자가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십자가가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나에게 있어서의 십자가는 나를 희생하는 것입니다. 나를 희생하는 것. 그렇다면 나는 우리 교회에서 건강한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는 무엇을 희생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희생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고 한다라는 것, 희생 없이 성공하려고 하는 것, 영적인 성공, 희생 없이 성화를 이루려고 하는 것, 희생 없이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 희생 없이 즐기려고 한다라는 것은 있을 수도 없습니다. 희생 없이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뭐라고요? 네. 복음을 위해서 나 자신을 희생하는, 희생 없이 성화를, 신앙생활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럼 무엇을 희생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을까요? 주를 위해서, 나를, 무엇을, 나의 무엇을 희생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시간을 내어 먼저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시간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시간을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지기의 삶이란 청지기도 이 시간 관리를 잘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겠죠. 이것 또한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약속도 지키는 것, 기타 등등. 하나님 앞에 나의 시간을 다 내어드리는 것, 주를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건강 교육을 위해서 섬기는 자리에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것. 시간도 내어드릴 수 있고 또 물질도 될 수 있겠죠. 또 은사가 있을 것이고 또 기타 등등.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타자를 위해서입니다. 타자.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그리 하였듯이 우리도 타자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한다는 생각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내 눈에 거슬리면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요. 이 사람이 내 눈에 거슬리면 이 사람이 십자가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는 무엇이라고요? 복음을 위해서 나 자신을 희생하는 것. 세 번째, 예수님을 쫓는다라는 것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쫓는다. 전심전력하여서 끊임없이 주님을 쫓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자, 이 말은 현재 진행형이라고 써있나요? 현재 명령형. 네, 현재 명령형. 다시 말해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이 정도면 됐다가 아니라 언제까지요? 지훈 자매님 언제까지? 끊임없이. 그러니까 끊임없이가 언제까지 끊임없이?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그날이 언제일까요? 아무도 모르지만 내가 죽는 날까지, 죽는 날까지 끊임없이 주님을 쫓는 것입니다. 주님을 쫓는다는 것은 또한 무엇일까요? 주님을 쫓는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적극적으로 주님 앞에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자, 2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네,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한 삶을 살아내는 자가 제자로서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있는 자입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한 삶, 타자를 향한 삶. 신앙생활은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한 삶, 그 다음에 또한 타자를 위한 삶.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기독교 생명의 역설법이라고 말합니다. 역설법. 역설적이죠. 신앙생활 한다라는 것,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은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신앙생활 하는 것이. 주를 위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기꺼이 내려놓으셨던 것처럼, 자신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셨던 것으로 끝나는 것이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은 다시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희생하면 그럼 나는 뭡니까? 여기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보상 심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예요? 나도 이 정도 했으면 나도 받는 게 있어야죠. 이것은 세상의 가치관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우리는 주님이 교회를 위하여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끝까지 주를 위하여서 희생하고 타자를 위해서 희생하는 거예요. 보상이 없다 하더라도. 그 뒤에 찾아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활. 이것이 부활신앙입니다. 부활신앙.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가치관이나 생각이 굉장히 높아지죠. 이것을 뭐라고 부르는가? Another level. Another level의 의식이 여기까지 가는 것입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당신은 another level이십니다.
네. 여러분들은 another level. 나는 이게 교만한 게 아닙니다. 계속 생각하세요. 나는 another level이다. 이 사람하고 다르다. 나는 더 온유하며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며 어떠한 역경도 이겨낼 수 있고 그리고 나는 언제든지 용서할 수 있으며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으며 희생할 수 있는 자다. 나는 another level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 생각을 하시면서 성화를 온전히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자들이 이 세상 살아갈 때에는 현세에 만족하지 않고 현세에만 집착하지 않고 현세의 평화와 축복만을 바라보지 않고 그 너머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된 제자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면류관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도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걸어가며 이 세상의 안락보다 하늘의 그 면류관을 받을 것을 생각하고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있어 가장 기쁨이 되는 것. Another level. Another level. 우리가 때로는 한탄에 말할 수 있습니다. 아휴, 나도 좀 지치고 나도 저들처럼 좀 저렇게 살아보기도 싶고 다른 거 걱정 안 하고 조금이라도 좀 편하게 한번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 뭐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탄을 하기도 하죠. 그러나 그런 것 또한 하나님이 이해해 주실 거예요. 완벽하게 우리가 다 그렇게 목숨 걸듯이 다 잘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최종적 목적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 보란 듯이 한번 살아보겠다라는 것이 우리의 최종적 목적이 아닙니다. 이것이 최종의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의 최종의 목적은 하늘에 있다라는 것. 온전히 성화를 잘 이뤄 가십시오. 네, 결론 맺겠습니다. 기독교 생명의 역설법을 잘 기억하시면서 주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하여 살아갈 때 그제서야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질 때 그때에 비로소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성도로서 현실적인 축복과 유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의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재물이 많은 청년이 청년에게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재물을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청년 어떻게 했습니까? 근심하고 <laughs> 재물 다 나눠주고 주님을 따르십시오. 네, 다, 네. 미소가 탁 띄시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주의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따라가시는, 육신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을 다 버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